지금은 새벽 3시 50분입니다. 3시 반에 일어나서 다 준비하고 애들 오줌 누키고 4시에 떠날 거예요. 맥스 컨디션 너무 좋고요. Good boy. 잘했어. 차에다 물건을 다 싣고 레이크 루이스로 떠날 겁니다. 그래도 우리 계획대로 다 됐다. 지금 시간 새벽 4시 6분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새벽부터. 어? <laughs> 좀 졸립지 아직도? <laughs> 너무 일찍 일어났어, 그치? 오늘 우리가 레이크 루이스에 parking할 수 있으면 다 니네 덕분이다. 아무도 안 일어났나 보다, 그치? <laughs> 아, 우리가 1등이면 좋겠다. 유. 저희 캠핑장에서 8분이면 도착이에요. 오늘 못 보면 아예 못 보거든요. 제스퍼로 올라가야 돼서
Turn left.
아침부터 부지런을 떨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1등일 줄 알았는데 뒤에 RV들이 막 따라오고 있어요. <laughs> 이거 레이크 루이스의 목숨 건 사람들이 엄청 많나 봅니다. 그래도 오늘 우리 되게 순조로웠어, 그치? 아무 무리 없이. 아, 앞에 설산이 너무 멋있습니다. 이야, 이야. 여러분, 저희가 해냈습니다. 저희 차는 이 뒤에 이거 달았다고 RV로 취급을 해주더라고요. 저희는 RV parking lot에 했고요. 지금 저희 포함 3대가 와 있습니다. 지금 이 parking meter를 찾아야 되는데 전혀 보이질 않네요. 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마 요 밑에는 그냥 보통 차들이 세우는 데 같은데 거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RV들, 버스들 막 지금 장난 아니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장실인가? 하여튼 건물 앞에 parking meter가 있네요. RV 쪽에는 없고 보통 차 주차하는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새벽 4시 반까지 오시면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새벽 5시부터는 아마 꽉 찰 거래요. 저는 이제 개들이랑 와야 돼서 정신 없을까봐 미리 사전 탐방을 나왔습니다. 개파파랑 애들은 차에 있고. 와, 이게 레이크 루이스입니다, 여러분. 저 혼자 있어요, 여기. 새벽 4시 40분에 레이크 루이스입니다. 와. 이게 페어몬트 호텔입니다. 와.
아, 우아합니다. 호텔 안도 한번 구경해보고 나올게요. 이따 개들 있으면 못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저기 끝에 창문으로 Lake Louise view가 쫙 보입니다. 아, 여기 bellboy 분들도 너무 친절하고 고급 호텔은 다르네요. 호텔에서 이제 이렇게 딱 나왔어. 게스트처럼 우아하게. 그러면 이렇게 산이 보이면서, 아, <laughs> 저도 언젠가는. <laughs> 아, 진짜 말이 안 되네요. 5시 반에 sunrise라고 하니까 얼른 개들 데려와야 되겠어요. RV 쪽은 아직도 좀 널널하네요. 너무 멋있어.
도시 갔다 왔어?
그리고 나 호텔 안까지 다 들어갔다 왔어. 엄청 친절하고 개들도 다 되고 개 뭐 walking 서비스 뭐 pet sitting 다 된대.
아, 그래?
그래갖고 개들 맡겨놓고 곤돌라 같은 거 타러 가고. 저기 일반 차량 주차장은 벌써 다 찼습니다. 5시예요. 와, 맥스야, 꼭두 새벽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제 해 뜨면 물색이 이제 turquoise로 바뀌겠죠, 오빠. 우리 마일로도 저렇게 앉아있으면 좋잖아. 여러분, 해가 뜨고 있습니다. 와, 멋지다. 아, 얘들아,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마일로, 여기 좀 봐봐. 마일로, 마일로. 아이, good boy. 예. <laughs> 쿠키 영상. <laughs> 이렇게 사진을 찍습니다, 저희는.
조심해, 마일로. Concierge. 마일로 조심해. 여기서 커피를 사가지고 나갈 겁니다, 저희는. Oh, he's Max. Yeah. It's a Milo. Yeah. He's working on social skill. Yeah. 아빠 온다. <laughs> 가자. 어. 저 여기서 커피 한 잔씩 마시면서 view를 감상하다 내려갈 겁니다. Sit, Max. Good boy. 아우, 얘는 좀 이렇게 말을 잘 들어. 우리 마일로는 좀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말도 안 듣고 짖고 아까 창피하게. 아우, 참. 맛있다. 아. 저희도 저 카약을 좀 타고 싶습니다. 저기서 이렇게 렌트를 해주는데 한번 가보기는 할게요. 아, 우리 마일로가 저걸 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어른은 85불. 아, 이거 마일로가 못할 것 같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저 정도면은 마일로는 불가능입니다. 우리 다 빠져요, 물에. <laughs> 에이, 마일로 안 되겠다. <laughs> 가자. 저게 탈 때 막 이렇게 흔들려. 얘 완전히 우리 다 빠질걸? <laughs> 그치, 맥스야? 쫙 빠진다고 우리.
아이고 아이고 마일로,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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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렇게 이상하게 똥누기야 진짜. 아유 우리 맥스 이렇게 잘 올라와. 오빠 그래도 우리가 해냈어. <laughs> 아유 우리 마일로도 졸리다 지금. 아이고 세상에. 레이크 루이스에서 일출을 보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 애들도 너무 잘 협조를 해줬고요. 맥스 오늘 컨디션도 너무 좋았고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스타트가 좋아요. 이렇게 나온 김에 여기 한 30분 정도 가면 페이토 Lake라고 있어요. 주차장에서 그 lake까지 한 10분이면은 간다고 해요. 그리고 길도 다 포장도로고, 그래서 그 페이토 Lake 가서 마지막으로 보고 아마 이제 banff national park는 끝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제스퍼 National Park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bye.
Got a lot of time.
Got a lot of time.
Don't wanna let it slide.
Wanna let it slide.
반짝이는 city lights 스쳐갈 수는 없잖아. Look at all the stars.
Look at all the stars.
Tell me where you are.
Tell me where you are.
오늘이 지나면 후회할 일 따윈 없어야 하잖아.
Yeah, hold up, got a good feeling. Can't sleep, my heart is beating fast.
자, 여기는 페이토 Lake입니다. 그래도 일찍 와서 사람도 많지 않고 여기가 포장도로여서 걷는데 무리는 없습니다. 아직도 눈이 이렇게 안 녹았어요. 우리 맥스 이렇게 잘 와! 경사 졌는데도. 아유 맥스, good boy. 이 페이토 Lake 꽤나 유명한 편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오후 되면. 저희처럼 이렇게 아침 일찍 오면 주차하기도 쉽고 막 복잡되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상쾌하고 덥지도 않고. 저희는 맥스가 있으니까 너무 더우면 하이킹을 할 수가 없어요. 애가 너무 힘들어해서. 그리고 사람도 없어서 마일로 데리고 다니기 편합니다. 그리고 이따가 캠핑장 가서 자면 되니까요. 아유 우리 맥스 잘 걷네. <laughs> 맥스야 다 왔어. Welcome to the Peyto Lake Lookout. 우와! Oh my God.
She wrote you a letter so you wouldn't forget her. Wish I could care less. It isn't my place to know what it said.
와, 올라올 만하네.
My heart is a front page.
여러분, 페이토 레이크입니다.
It won't act its own age.
와, 와,
It aches at the bend, folds at the edges.
와, 마일로.
I'm out of my hands.
와, 우와.
Say that we're fine and all, 'cause we are. But where's that confidence? For someone who finds it hard to remember, where's that common sense? And now I wish to forget like normal people forget.
Hi, 맥스. 우리 맥스가 여기까지 올라왔어. 마일로, 어떤 진돗개가 밴프까지 왔어? 저쪽으로 폭포가 있어요. 눈 녹은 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맥스야, 눈에 다 담아가.
What's pen on a paper? Just wait till you met her.
우리 맥스가 페이토 레이크를 다 왔어. 아우, 세상에 잘했다.
And nothing is wrong, but something's so off and I don't know how to act.
내려갑시다.
I feel like December, and not 'cause of winter.
다 왔다. 아이, 잘했네. 마일로 up. 아이, good boy. 맥스 up. 아이, good boy. 엄마 올려줄게. 아이고, 세상에 오늘 레이크 루이스도 가고 페이로 레이크도 가고 세상에. 아유, 장하다 장해. 아유, 마일로 마일로, yes, good job. 와, 진짜 너무 상쾌하다. 이렇게 다 했는데도 아침 9시 반입니다. <laughs> 마일로 잘 자. 낮잠 좀 자. 아유, 우리 다 낮잠 자자. 아이고, 어머, 졸려. 아유, 세상에. 아유, 졸려. 자. 눈물 맺나? 우리 맥스도 잘 자. 아유, 오늘 고생했어. 오늘 점심은 핫도그입니다. 핫도그는 무조건 1인 2개입니다. <laughs> 맛있어? 나와서 먹으면 뭐 다 맛있지 뭐, 그치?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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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근데 이거 하면 하나도 안 간지러워요. 제가 얼마나 피곤했으면 저러고 자. 제 단 한 번도 밖에서 저러고 안 자는데, 그치? 어쩌니. <laughs> 쟤 저러고 오늘 밤에 못 자는 거 아니니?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라면에다가 밥 말아 먹을 겁니다. 근데 되게 냄새가 엄청 매워. <clears throat> 나 재채기 엄청 많이 했어. 마일로는 완전 기절했어, 마일로는. <laughs> 땡깡 한 번 안 부리고 너무 smooth하게, 그치? 나도 놀랬다. 대견하더라, 오늘.
Suddenly, the world I used to know, I see it differently. You woke me from a dream, now here's reality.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마일로 잘자. 오빠도 잘 자고. 아, 물지 마.
'Cause every time you tell me I look good and that I'm doing fine, but nothing ever changes.
우리 맥신 엄마랑 같이 자. Good night.
And now I see, baby, you are hurting me. Stuck in repeat. Stop lying. I know you're playing your part.